오늘은 폴리머 클레이로 과일 토핑을 만들면서 유튜브에서 처음으로 하는 미니어처 또는 만들기 신청을 받아보려고 해요. 사실 목소리만 나가게 하려고 했는데 심심해 보여서 토핑 늘리는 영상을 배경으로 이렇게 <laughs> 깔았답니다. <laughs> 그동안 부담이 될까봐 신청을 안 받았었는데 요즘 뭘 만들어야 좋을지 몰라서 여러분들의 도움을 받고자 이제부터 매달 한 번씩 이렇게 신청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제가 만들었으면 하는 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아, 지금 만들고 있는 건 레몬 토핑이에요. 만드는 방법은 예전에 다 올렸기에 과정은 생략했답니다. 이 토핑 만들었을 때가 집 리모델링 하기 전이었는데 어, 거의 세 달이 다 되어 가서 이렇게 늘렸네요. <laughs> 아주 오래 걸렸다. 이렇게 길쭉하게 늘려놓고 굳힌 다음 미리 다 잘라놓고 사용해도 되지만 이번에 저는 안쪽에 알맹이의 디테일도 살리고자 해서 늘려놓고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잘라서 알맹이를 표현하고 굳혀서 사용할 거예요. 늘린 토핑을 보관하는 건 한꺼번에 뭉쳐서 보관하면 서로 붙어버리니까 한 줄 한 줄 이렇게 다 따로따로 보관해야 해요. 귀찮으면 그냥 길쭉한 상태에서 굳혀서 다 잘라놓고 지퍼백이나 보관할 만한 곳에 보관하면 돼요. 그러고 사용할 때마다 하나씩 잘라서 사용하고요. 처음에 만들었을 때 점도도 말랑말랑했는데 장시간 보관했더니 좀 딱딱해져서 늘리기가 좋았어요. 점도가 너무 말랑말랑하면 모양이 회오리 모양처럼 나오거든요. 이 딸기 토핑도 진짜 열심히 <laughs> 만들었는데 늘려서 잘라보니까 그냥 뭐 허옇게 <laughs> 표현이 잘 안 돼서 속상했어요. 그래도 열심히 만든 거니 그냥 쓰는 걸로. <laughs> 키위도 쭉쭉 늘리는데 너무 굳어가지고 톡 끊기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끊긴 것마저 자연스러웠어요. 어, 어쨌든 이렇게 레몬, 오렌지, 딸기, 키위 네 가지 토핑을 만들었어요. 오븐에 굳힌 후 유광 바니쉬로 촉촉하게 만들어줬답니다. 아, 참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 제가 꼭 만들어줬으면 하는 걸 이 영상 아래 댓글에 적어주세요. 굽신굽신 다 만들지는 못할 거지만 많이 만들어 드릴게요. 그럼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보아요. 안녕.